경전철의정부역 상고. 경전철의정부역에 관련된 법적 문제에서 상고를 고려하는 경우 상고 절차는 일반적으로 하급심 판결에 대한 불복을 제기하는 방법입니다. 상고는 대개 법률 해석이나 사실 인식에 있어 중대한 오류가 있는 경우에 진행되며 상고심은 하급심에서의 사실관계를 다시 들여다보지 않고 법적 판단만을 검토합니다. 상고를 진행하기 전에는 해당 판결에 대해 법적 근거가 충분히 존재하는지, 상고가 성공할 가능성이 높은지에 대해 신중히 판단해야 합니다. 상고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변호사의 조력을 받는 것이 매우 중요하며 상고심에서는 법률적인 쟁점에 집중하기 때문에 법률적 논리와 근거를 정확히 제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상고를 진행하기 위해서는 일정한 기한 내에 상고장을 제출해야 하며 이를 놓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상고심에서는 일반적으로 하급심의 판결을 변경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으므로 상고를 진행하기 전에는 충분한 법적 분석과 전략 수립이 필요합니다. 상고가 받아들여질 가능성에 대한 객관적인 평가를 통해 상고를 제기할지 말지에 대한 결정을 신중히 내려야 합니다.